자, 드디어 메인 십사 월드가 나왔습니다. 이전 월드가 언제 나왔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반년 이상은 걸린 것 같네요. 여느 때와 같이 사설 없이 공략만 해보겠습니다. 십사 월드에선 퍼플코인은 대체로 대놓고 있기 때문에 아마 스타피스 위주로 설명할 듯 싶습니다. 일단 시작해서 바로 찡찡거리는 꼬마가 나오는데 이곳에 있는 뽑기에서 꼬마가 원하는 걸 뽑아주면 카드를 얻을 수 있을 텐데요. 뽑기에는 태양제 주화가 필요한데 십사 다시 일에서는 얻을 수 없고 일단 뒷스테이지를 쭉 진행하면서 주화를 모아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통로 쪽에서 고수의 갈바가 있다고 하는데요. 들어가서 퀘스트를 진행하고 간단한 미니게임만 깨면 됩니다. 중앙 쪽 온천은 그냥 연타만 하면 되는 미니게임이고 오른쪽 미니게임에서는 공기정화, 노래 부르기 순으로 해주면 됩니다. 왼쪽 미니게임도 그냥 방향 액션이라서 대충 깨주시면 완료되고 스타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측 쪽으로 이동해서 계단을 타고 위쪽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나서 통로로 들어가서 온갖 거의 상호작용을 하고 난 뒤 몇 가지 선택지를 고르고 스타피스가 얻어집니다. 바로 위쪽에 있는 사라진 아들 퀘스트를 받아주고 왼쪽으로 이동해 줍시다. 퇴짜남 위치에서 퀘스트를 받고 위쪽 발판으로 왼쪽으로 이동해서 퇴짜녀 위치에서 마무리하면 되겠고요. 이제 삼 번 위치로 가서 의자 왼쪽에 앉아서 한국인은 못 참는 마의 십여 초를 기다려주시면 삼 번 통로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해서 사라진 아들 퀘스트 마무리하시고 아래쪽 코인 두 개를 먹어주신 다음에 메인 퀘스트를 알아서 밀어주시면 십사 다시 일 데몬샤이어 광장이 마무리되고 아까 말했듯 꼬마가 준 퀘스트는 아직 깨지 못하니 패스하고 넘어가 줍시다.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십사 월드 두 번째 스테이지 데몬샤이어 수용소 시작합니다. 시작 지점에서 오른쪽 이동해서 돌을 부숴서 스타피스를 먹어주시고요. 일 번 통로로 들어가 줍시다. 왼쪽에선 간단한 퍼즐 구간이 있는데 이쪽 구간은 사실상 십사 월드까지 왔는데 이걸 못한다는 건 에바세바의 표본이라 넘기겠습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가 이 번 통로로 이동해서 우측에서 태양제 주화를 일단 얻어줍시다. 아직 주화가 다 모인 게 아니니 첫 번째 스테이지는 아직 안 가도 되고요. 아래쪽으로 이동하면 되는데 시야 피하기 구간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가는 길에 과학자 소희를 만날 수 있고요. 아래로 쭉 내려가서 폭탄으로 레버 쪽 길을 열고 레버를 당기면 적들이 눈앞에 있어도 못 보는 적정선 이상의 무능함을 보여줍니다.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서 쥐폭탄을 이용해 안쪽 구슬 색깔을 바꿔주시고요. 이후 위쪽으로 가는 길 우측 쪽으로 빠져서 감옥 열쇠를 얻어줍시다. 그리고 잊지 말고 우측 계단을 타고 코인과 퍼플 코인을 먹고 소희에게 돌아갑시다. 이제 소희를 풀어준 다음에 위쪽 스타피스 지역으로 이동해서 메일과 나리를 얻어주시고 나서 위쪽 구슬 색깔을 바꿔서 길을 막아준 후에 감옥에 갇힌 양반과 오타쿠 한마당을 찍어주면 됩니다. 이후 마기톤 버스터 위치 입구 쪽에 있는 감옥을 열면 지키고 있던 경비를 치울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대놓고 있는 스타피스 먹어주시고 안쪽에서 마기톤 버스터를 얻어줍시다. 이제 돌을 뚫으면서 위로 올라가주면 되고요. 이 번 통로로 들어가서 위쪽 돌을 부숴줍시다. 안쪽에 있는 열쇠로 중앙 쪽 문을 열면 되고 삼 번 통로로 이동하겠습니다. 위로 쭉 이동하면 비밀번호가 필요한 기계가 있는데 그냥 부숴주면 되는 기적의 기믹입니다. 다음으로 디티 구간을 끝내주시고 사 번 통로로 바깥으로 나오셨다면 이제 오 번으로 들어가서 출구로 나가주면 십사 다시 이가 끝납니다.
자, 사실상 이번 월드에서 처음으로 통로 느낌이 나는 십사 다시 삼 지하수로 일 시작해볼 건데요. 다른 월드의 통로보다는 그나마 성의 있게 만들어서 십사 월드는 조금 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통로답게 spec up이 안 되어 있으면 gem을 좀 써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생각 없이 별로 키우지도 않은 캐릭터로 갔다가 부활을 한번 해서 피 같은 gem을 날렸으니까 여러분은 최정예로 가시길 바랍니다. 시작하면 왼쪽에 첫 번째 쪽지가 있고 방향은 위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통로 포지션답게 지도를 보면서, 아니 사실은 볼 필요도 없이 돌아다니면서 코인들을 다 섭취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위쪽으로 먼저 간 다음에 우측길로 이동해 내려와서 스위치를 누르고 반대로 이동해서 스위치를 누르면 아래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열립니다. 아래쪽에서는 큰 돌을 모두 아래로 밀어놓고 위쪽 스위치를 직접 밟아주시면 스타피스를 먹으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서 두 번째 쪽지를 찾으실 수 있는데 오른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 통로 쪽으로 이동하면서 세 번째 쪽지 방향이 아래인 걸 확인하고 일 번 통로로 이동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지금까지 본 쪽지의 순서대로 위, 오른쪽, 아래로 각각 이동하면 스타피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출구로 나가면 십사 월드의 첫 번째 통로 역할인 십사 다시 삼 지하수로 일이 완료됩니다. 자, 다음은 십사 다시 사 중앙 피라미드입니다. 굉장히 간단한 스테이지입니다. 일단 이 번 통로로 이동하면 메인이 진행되고 십사까지 오셨다면 난이도는 없을 거니까 패스하고 석판 일, 이 위치로 가서 돌미는 퍼즐이 있는데 이제 가테에서 어려운 퍼즐은 딱히 없어서 그냥 뚝딱 들어가서 먹어주시면 되겠고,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는 경로를 영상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이후 석판 두 개를 꽂아주시면 나머지 한 개는 그냥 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후 삼 번 통로에선 그냥 빨리 튀어주고 사 번 통로 쪽에선 빛이 없는 구역만 밟아서 다음으로 지나가 주시면 되겠고요. 오 번 통로 쪽에선 항아리를 우측으로 던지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육 번 통로를 지나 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위 오른쪽 스타피스는 그냥 돌을 밀어 들어가서 먹어주시면 되겠고, 아래 왼쪽은 그냥 부수고 들어가서 그냥 먹어주시면 됩니다. 왼쪽 미니게임도 간단한데 노랭이는 왼쪽, 하양이는 오른쪽으로만 보내는 세상 간단한 미니게임입니다. 십사 다시 사 중앙 피라미드가 이렇게 끝났는데 퍼즐 난이도가 나날이 낮아지는 것 같네요. 모바일 특성상 난이도를 높게 하면 불만이 높아서 초반부에 썼던 기믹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퍼즐 쪽은 거의 큰 재미는 없네요. 어쨌거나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번엔 첫 time loop를 진행한 곳인데 십사 다시 오 데몬샤이어 광장은 와봤던 맵이라서 찾기가 더 쉬우실 겁니다. 이번에도 정말 간단한 스테이지입니다. 일단 들어와서 바로 뽑기 쪽에서 말싸움을 하고 있고 태양제주화를 바닥에서 줍줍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뭔가 험상궂은 시장통 싸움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일단은 갈 수 없으니 살짝 위로 이동해서 혈액 포션을 일단 얻어주시고 다시 돌아갑시다. 이곳에서 혈액 포션을 사용해 들어가서 스타피스를 얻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일 번 통로로 들어가서 퀘스트를 진행해서 벌써 세네 번은 본 것 같은 미행 기믹 퍼즐을 해줍시다. 이번엔 초반부 두 번 뒤를 돌아보는 것, 그리고 공원에서 아래로 한 바퀴 위로 한 바퀴 빠르게 도는 패턴만 주의하시면 되고, 이후 다시 뒤를 돌아보는 것만 조심하면 어렵지 않게 삼 번 통로로 갈 수 있습니다. 이후 선택지는 알아서 선택하셔서 스타피스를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별거 없고 사 번 통로로 가서 메인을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에 뛰어서 도망치는 구간에서 왼쪽으로 가는 코너에서 왼쪽에 붙어서 가고 피티를 시전해주시면 십사 다시 오 데몬샤이어 광장이 이번에도 역시나 어렵지 않게 마무리됩니다. 자, 다음은 십사 다시 육 뱀파이어 주거지 공략입니다. 여기는 스토리 분량이 굉장히 긴 곳입니다. 하지만 공략은 어렵지 않게 몇 가지 요소만 하면 됩니다. 일단 시작하면 아래쪽에서 라비와 파비의 엄빠와 에프비를 맺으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서 횃불을 들고 와서 구슬 쪽 입구를 뚫고 색깔을 바꿔서 왼쪽으로 나가줍시다. 여기서 위쪽에 있는 상자 같은 걸 아래로 던져서 능지가 딸리는 경비의 시야를 뒤로 돌려주고 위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선 아래쪽으로 떨어져 주시고 메인을 쭉 진행해서 일 번 통로로 이동해 줍시다. 일 번 통로에서 이 번으로 나가주시면 되는데 이 구간이 스토리상으로는 길지만 스토리 진행을 떠먹여주기 때문에 딱히 공략할 거리는 없어서 패스하고요. 이 저택에서 나갔다가 삼 번 통로로 다시 들어와서 사 번으로 이동해서 간단한 미니게임을 해서 스타피스를 얻어줍시다. 그리고 여지없이 라나놈이 다시 등장했는데 이번엔 피지컬보단 뇌지컬 미니게임이고 진행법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저택에서 나와서 아까 떨어졌던 위치로 가서 왼쪽으로 떨어지면 스타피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손톱 셔틀에게 가서 손톱을 삥 뜯어주신 후에 사악한 기운으로 가서 평타로 부숴줍시다. 두 개를 다 부순 뒤에 셔틀에게 돌아가면 스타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저택으로 들어가주면 되는데 좌우로 그 시야 바닥 피하는 기믹 있죠? 그거 한 따까리 해주시고 열쇠를 얻어서 위쪽 문을 따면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패턴 설명을 듣는 것보다 그냥 부딪히는 게 더 빠를 기믹이라 패스하겠습니다. 이제 육 번 통로로 나가서 출구로 나가주면 십사 다시 육 뱀파이어 거주지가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일단 십사 다시 칠 지하수로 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십사 다시 칠은 딱히 뭐가 없어서 후딱 끝날 것 같은데요. 일단 군데군데 있는 항아리를 다 부숴서 퍼플코인 살들이 챙겨주시고요. 일단 우측으로 쭉 돌아서 구슬색을 바꿔주시고 쥐폭탄으로 바로 앞에 있는 돌 두 개와 아래쪽 돌을 부수고 나면 좌측 쪽에 투명길 지나서 있는 코인을 포함해서 지하수로 이에 있는 요소는 모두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사 다시 팔 중앙 피라미드인데요. 일 번 통로로 나가서 이 번으로 들어가 주시고 쪽에서 왼쪽 스위치를 큰 돌로 눌러주고 오른쪽은 작은 돌로 눌러줍시다. 다음으로 아래쪽 스위치 두 개를 눌러서 위쪽 길을 뚫어주시고요. 위쪽 스위치 한쪽에 횃불을 던지고 반대쪽을 눌러서 위로 이동하면 스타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 번으로 다시 이동해서 위로 이동해 돌을 아래쪽으로 밀고 투명길로 왼쪽으로 이동해 줍시다. 쭉 들어가면 있는 조각상에게 횃불을 던져주시고 폭탄으로 위쪽으로 가는 길을 뚫어줍시다. 이벤트를 진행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아이템 세 개를 획득해 주시고 다시 아저씨에게 돌아가 줍시다. 이후 횃불로 표지판을 태워서 길을 열고 이동해서 청소를 해주고 동판을 얻어줍시다. 마지막으로 다시 아저씨에게 돌아가면 스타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젠 딱히 숨겨져 있는 요소가 없으니까 지도를 보고 챙길 걸 다 챙겨주신 다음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폭탄 들고 내려가는 곳은 위와 같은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십사 월드의 절반 십사 다시 팔 중앙 피라미드가 완료됐습니다. 자, 다음으로 십사 다시 구 데몬샤이어 광장 바로 간단 공략 시작합니다. 일단 횃불로 중앙 쪽에 불을 붙여주고 시작합시다. 오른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에 자고 있는 사람 두 명이 있는데 사람 두 명 혹은 횃불로 위쪽을 눌러주고 나머지 스위치를 눌러서 안으로 가면 스타피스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위쪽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눌러주고 아래쪽 스타피스를 얻어주시면 되고요. 중앙 쪽에선 횃불에 붙어있는 스위치를 사람으로 두 개 눌러주셔야 하는데 불 없는 곳에 사람을 던지면 죽다면서 일어나서 원위치로 이동합니다. 나머지 하나는 횃불, 나머지 하나는 직접 눌러서 아래쪽으로 이동해 줍시다. 아래쪽 제일 안쪽 발판을 밟아서 하늘에 떠있는 코인 잊지 말고 드셔주시고 왼쪽 발판도 역시나 잊지 말고 들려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나름 재밌었던 포탈 퍼즐 구간인데요. 포탈을 해보신 분들은 금방 눈치채셨겠지만 일단 포탈 하나를 밖에 설치해놓고 안쪽에 하나를 설치해서 폭약통을 들고 포탈로 이동해 입구 쪽을 뚫어줍시다. 다음 위쪽은 왼쪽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구슬색을 바꿔서 입구를 열어주시고 폭탄을 던져서 두 번째 구간으로 이동해줍시다. 안쪽에 파란 포탈을 깔아서 밖으로 나와서 구슬색을 바꾼 뒤에 돌아가주시고 다시 똑같이 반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줍시다. 안쪽에 파란 포탈 쪽으로 전기돌을 밀어서 전기돌을 위쪽 전기에 연결해 줍시다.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일단 입구에 있는 돌을 집어넣고 포탈을 안쪽에 만들어주고 나서 리셋 버튼을 누르고 포탈로 이동합시다. 안쪽에서 아래쪽 돌을 밀어넣은 다음에 파란색 포탈을 아래에 만들어주시고 리셋 버튼을 누른 후에 포탈을 타고 들어가서 우측 돌을 위로 쭉 올려주신 후에 빨간 포탈을 위쪽에 만들어주시고 돌을 밀고 나와서 리셋 버튼을 다시 누르고 다시 포탈을 타서 안쪽으로 들어갑시다. 이제 빨간 포탈 돌을 들고 안쪽으로 포탈을 타고 가서 전깃돌 앞쪽에 포탈을 만들어서 나머지 전깃돌도 바깥쪽 전기를 연결해 줍시다. 이제 포탈 구간 스타피스를 얻어주시고 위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씨피 구간은 간단한데 첫 번째 고블린 구간은 횃불을 들고 가시 쪽으로만 도망치게 하면 되고요. 두 번째 구간은 시선을 돌리면 따라오는데 잘 따라오게 해서 반대쪽 스위치를 누르게 하면서 동시에 누르면 되는 역시나 간단한 구간이고, 세 번째는 그냥 방향키만 순서대로 누르면 됩니다. 안쪽에서 마지막 스타피스를 먹어주시면 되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십사 다시 십 백 퍼센트 공략입니다. 바로 시작합시다.
십사 다시 십 지하수로 삼 같은 경우는 다른 월드의 통로 같은 역할을 하는 곳으로 spec up이 안 되어 있으면 좀 어렵지도 않을까 하긴 하는데 십일 월드 정도까지는 아닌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거나 일단 첫 번째 스타피스가 있는 위치에서는 횃불을 오른쪽 스위치 위에 올려놓은 상태로 리셋 버튼을 누르면 길이 열립니다. 다음으로 대놓고 숨겨진 길로 들어가서 일 번 통로로 들어가서 코인 두 개 먹어주시고요. 이 번 통로로 이동해서 쭉 들어가면 사다리 타기 구간이 나오는데 한국인이라면 아는 사다리 타기로 내려가주면 됩니다. 오 번 통로까지 가서 이동되면 무지 엄청 약한 보스가 나와서 뚝갑 해주고 출구로 나가주시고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다시 십일 인공태양연구소인데요. 일단 이과개그 장인을 에프비 추가 가능하고요. 인공태양 위치는 왼쪽에 있는 전기돌을 우측으로 한 칸 옮겨서 인공태양을 들어서 전기 네 개를 다 받으면 되고 충전된 걸 들고 밖으로 나와주시면 아래쪽 스타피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후 알아서 메인을 쭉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선택지 고르는 이벤트가 쭉 진행되는데 지도에 보이는 빨간 선택지를 미리 고르면 이벤트를 두 개씩 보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한 방에 정답을 고르면 손해일지도 모르니까 취향에 따라 골라주시고 가다가 항아리 깨부숴서 스타피스 먹어주시고요. 이후는 알아서 쭉 진행하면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십삼 스테이지부터는 사실상 크게 공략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게임을 하다 보면 한 점에서 헤맬 때도 있는 거니까 십사 월드 후반 지역을 공략해보겠습니다. 십사 다시 십이 중앙 피라미드는 일단 시작하면 차를 타고 가는 구간에서 스타피스 코인을 모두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이후 백작클로드 중간 보스 구간이 있는데 난이도 자체가 많이 높지는 않고요. 어차피 한번 깨고 손절 칠 보스니까 패턴 익힘에 시간을 쓰기보단 그냥 보석발로 깨줍시다. 참고로 클로드가 구슬을 막 쏘는 패턴이 있는데 이때 뒤쪽에 있는 초록공을 먹으면 보호막이 생깁니다. 이 안쪽에 들어오면 데미지가 안 들어올 것 같았는데 그냥 들어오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사실은 패턴 연구까지 할 생각은 없으니 좀 죽더라도 보석으로 그냥 지나가 줍시다. 십사 다시 십삼 데몬샤이어 광장에서는 대놓고 펼쳐져 있는 코인 스타피스 먹어주시고 스토리를 진행한 다음 십사 다시 십사를 개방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다시 십사 데몬샤이어 수용소에서는 시작해서 있는 스타피스를 먹고 나면 숨겨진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사람 구하는 것도 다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그냥 일직선으로 진행하면서 다 구해주시면 이번 스테이지도 끝이고요. 십사 다시 십오 뱀파이어 거주지도 간단한데 일단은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시고 일 번 통로 왼쪽 스타피스부터 먹어주시면서 여기서도 역시나 스토리를 그냥 따라가주면 됩니다. 마지막 구간 열쇠를 찾는 곳도 있는데 역시나 반짝거리면서 존재감을 뽐내기 때문에 열쇠로 문을 열고 마무리합시다. 십사 다시 십육 인공태양연구소는 일단 시작 지점에 스타피스, 코인이 모두 다 있고요. 타임 어택으로 쭉쭉 진행하는 곳인데요. 다른 곳은 다 쉽지만 중간에 발판을 고르는 곳이 나옵니다. 거기서 위쪽 세 번째를 밟아주면 바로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위쪽 스테이지를 다 끝내주고 나서 십사 다시 십삼으로 되돌아가 주시면 되고요. 중앙 건물로 마지막 스테이지로 가봅시다.
자, 마지막 맵까지 오셨습니다. 일단 스토리를 진행하면 알아서 십사 월드 보스인 마신 벨리알에 도달하는데요. 캐릭터가 기사로 고정되어서 조금 약하기는 한데 한두 번 정도는 죽을 수도 있지만 패턴이 그냥 눈으로 보고도 피할 수 있는 정도라 그냥 부활하면서 깨주시면 되고, 이 페이지에서는 한 가지 패턴만 알아두면 됩니다. 바로 수정 세 개가 생기는 패턴인데요. 중앙에서 충격파가 날아오는 패턴인데 중앙에 있는 색과 같은 수정의 뒤쪽으로 숨으면 됩니다. 중앙 기준으로 피해주시면 되는 쉬운 패턴입니다. 십사 월드 최종 보스지만 아무래도 콩스에서는 시즌 마지막 보스만 빡시게 출시할 예정인가 봅니다. 여기도 역시나 무지성 딜링만 해도 쉽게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나면 십사 다시 십칠로 이동되고 입구에서 태양주화를 하나 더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코인과 스타피스를 모두 먹어주신 후에 첫 번째 중앙 피라미드로 이동해서 태양제 주화로 카드를 얻어주시고 나면 십사 월드가 백 퍼센트로 마무리되고 코스튬까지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사 월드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월드에서 가테가 이전 월드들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은 극대화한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요. 간담회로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어쨌건 시즌투가 빨리 마무리되길 기대합니다. 떡밥들이 언제 풀릴지 기약도 없는 게임 가디언 테일즈 서비스가 종료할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롱!